데일리베스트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탄핵을 전후해서 부진에 부진을 거듭해온 자유한국당, 정체 상태에 가까운 정당 지지율을 비롯해 역대급 패배를 맛봐야 했던 지난 지방선거, 거기에 수년 수십 년간 자유한국당을 지지해왔던 전통 우파들의 외면, 그야말로 자유한국당에게는 지난 이 년이 지옥 같은 시간들이었을 것입니다. 이는 자유한국당과 의원들뿐 아니라 이를 바라보는 우파 성향 국민들에게도 매우 절망적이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지방선거 참패 이후 김병준 비대위가 출범하며 위기를 모면해보려 했지만 진정성 있는 사과와 반성이 결여된 그 어떤 액션도 지지자들의 마음을 돌려세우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또한 전원책이라는 외부 인사를 영입하면서 조직 강화특위를 만들고 인적 쇄신의 방아쇠를 당겨보려 했지만 시작부터 삐걱거리며 결국 전원책 변호사가 물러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지난 주말 드디어 자유한국당 조직강화특위가 기자회견을 갖고 그동안 진행해온 인적쇄신에 대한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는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그 범위가 컸다라는 반응들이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오늘 데일리베스트에서는 자유한국당 인적쇄신 명단 발표와 관련한 분석과 반응 그리고 전망들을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지난 십오일 인적쇄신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그 결과 현역의원 백십이 명 가운데 십팔 점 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십일 명의 이름이 명단에 올랐습니다. 그동안 열 명 플러스 알파 정도의 현역 의원이 포함될 것으로 관측됐지만 이날 단행한 인적쇄신 규모는 예상보다 컸다라는 게 중론입니다. 우선 조직강화특위가 인적쇄신을 한다면서 기준으로 내세운 것이 무엇인가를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이는 이날 명단 발표 전 전주혜 조직강화특위 위원 발언에서도 확인되었는데, 우선 어느 시점부터 책임의 소재를 따질 것이냐에 대해서는 무한정 과거로, 과거로 거슬러 올라갈 수 없기 때문에 조강위가 중지를 모은 시점은 바로 이천십육 년 총선 공천부터였습니다. 그러면서 조강위는 그 이유를 이 시점이 계파 갈등과 낙하산 논란 속에 집권 여당의 공천이 희화화되면서 당의 몰락이 시작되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시점은 이천십육 년 총선 공천으로 삼았고 그 이후 탄핵 사태와 대선 패배 그리고 분당 사태 마지막으로 지방선거 패배까지를 인적쇄신의 기준으로 삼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더해 어느 경위가 됐든 일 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은 의원들 그리고 야당 의원으로서의 경쟁력, 즉 문재인 정권의 폭주를 저지할 만한 역량을 겸비하고 활동했는지 여부까지 인적쇄신의 기준에 포함시켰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몇 가지로 기준으로 잣대 삼아 인적쇄신 작업을 진행한 결과 스물한 명의 현역 의원이 명단에 포함되었습니다. 이날 명단에 포함된 의원들이 어떠한 이유로 인적쇄신의 대상이 되었는지 먼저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아, 우선 친박계에서는 최경환, 홍문종, 윤상현 의원이 포함됐습니다. 또한 박근혜 정부에서 청와대 참모나 관료를 지낸 김재원 전 청와대 정무수석, 윤상직 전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곽상도 전 청와대 민정수석, 정종섭 전 행정자치부 장관 등을 지낸 의원들도 교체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이는 박근혜 정부 국정 실패와 탄핵 사태에 대한 책임을 물은 결과로 보여집니다. 또한 지난 이천십육 년 이십 대 총선 당시 각각 원내대표와 정책위 의장으로서 선거운동을 지휘한 원유철, 김정훈 의원에 대해서는 총선 공천 파문이라는 명목으로 당협위원장 박탈 또는 공모 배제 결정을 내렸습니다. 또한 탄핵 정국에서 탈당해 바른정당을 만들었다가 다시 한국당으로 돌아온 이른바 비박 복당파 의원들도 대거 포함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증오하고 계시는 김무성 의원도 명단에 포함이 되었는데, 김무성의 경우에는 이미 이천이십 년 이십일 대 총선 불출마 선언을 하고 당협위원장을 내놓았는데도 향후 공모 대상에서 배제, 배제해서 이번 인적쇄신이 무슨 효과가 있느냐는 평가들이 나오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권성동, 김용택, 이종구, 이군현, 이은재, 황영철, 홍일표, 홍문표 의원 등도 물갈이 대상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중 이군현, 권성동, 홍일표 의원은 검찰에 기소가 된 게 문제가 되었던 것으로 보여지고, 홍문표 의원은 지난 지방선거 참패가 물갈이 대상에 오른 주된 이유로 보여집니다. 이 밖에 한국당의 텃밭인 서울 강남갑과 서울 강남병을 지역구로 둔 이종구, 이은재 의원의 경우에는 기득권 안주라는 이유가 붙은 것으로 전해집니다. 전체적으로는 이른바 친박과 비박, 그리고 잔류파와 복당파 간의 수적 비율을 맞추려고 조강특위가 애를 쓴 흔적이 보이고, 이른바 상징적인 인물들을 물갈이 대상에 포함시켰다는 점은 높이 살만합니다. 그럼 지난 주말 조강특위의 명단 발표가 있고 난 후에 주요 의원들의 반응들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나경원 신임 원내대표는 이날 비상대책위원회 회의에서 조강특위 위원들과 인적쇄신의 폭을 놓고 충돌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나 원내대표는 현역 의원의 숫자가 너무 많다고 문제를 제기했지만 조강특위 위원들은 양보할 수 없다고 맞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나 원내대표는 의결 직후 기자들과 만나 당이 단일 대우를 이루고 대여투쟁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 많은 전사를 잃는 경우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보고 강한 유감을 표시했다며 통합에 있어서 진통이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주요 의원들의 반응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홍준표 지도부 체제에서 사무총장을 지낸 홍문표 의원은 십육 일 국내 한 매체와 가진 인터뷰에서 당무감사 결과 전국 최상위권에 충남 예산 홍성이 들어가고 지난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도 한국당 도의원 네 명 중 세 명, 군의원의 칠십 퍼센트가 당선됐다. 국회의원 선거에서도 제가 일 등이었다면서 이 정도면 상장을 줘야지 왜 청산 명단에 포함됐느냐라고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홍준표 지도부 체제에서 사무총장을 지냈기 때문에 책임에서 자유롭지 못하지 않나라는 관측에 홍 의원은 홍 전 대표가 선거 참패 책임을 지고 사의했지 않았나, 그 다음이 김성태 전 원내대표, 함진규 전 정책위장 아니냐. 그런데 그 사람들은 그대로 두고 사무총장을 건드리는 건 이해할 수가 없다고 반발했습니다. 또한 한 비박계 인사는 복당파가 타깃이었다면 복당파만 하더라도 삼십 명에 달하는데 그 중에 두세 명만 포함된 것은 무슨 이유냐면서 구색 맞추기, 숫자 맞추기에 불과한 이번 결정이 무슨 인적 쇄신이냐고 불만을 나타냈습니다. 한편 잔류파인 곽상도 의원도 이날 페이스북을 통해 당협위원장 교체는 납득할 만한 기준이나 원칙이 있어야 하는데 전 박근혜 정부 초대 청와대 민정수석을 역임했다는 이유만으로 불공정하게 자격을 박탈당했다고 반발했습니다. 곽 의원은 지역 민심, 당심과도 동떨어진 오판이라면서 지난 당무감사와 여론조사 지지도에서도 좋은 점수를 받았다. 교육위, 사개특위 등에서 문재인 정부 폭주 저지에 나섰고 정부 여당의 저격수로도 노력했다고 자부한다면서 결국 특정 지역 특정 인물만 겨냥한 표적 심사였다고 볼 수밖에 없기에 이번 조강특위 결정을 도저히 납득하기 어렵다고 항변했습니다. 또한 잔류파 핵심 인사인 홍문종 의원은 주말 동안 상황을 예의주시하면서 십칠 일 향후 계획 등 공식 입장을 밝힐 입장으로 전해졌는데, 홍 의원은 비대위 출범 직후부터 가장 각을 세운 인사라는 평이 지배적인 만큼 비대위의 결정에 강하게 반발하고 나설 것이란 예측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반면에 당의 결정을 수용해야 한다라며 이날 조강특위의 결정을 받아들이는 의원들도 있습니다. 복당파 핵심 인사인 김용태 사무총장은 십육 일 페이스북을 통해 당의 결정을 전적으로 수용할 수밖에 없다면서 세 번씩이나 국회의원으로 당선시켜주신 서울 양천을 지역을 떠난다. 보잘것없는 저에게 보내주신 관심과 격려를 평생 잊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잔류파 핵심인 윤상현 의원은 페이스북을 통해 최근 끝난 당무감사에서도 최상위권으로 분류됐음에도 이번에 이천십육 년 총선 공천 배제, 인명진 비대위 체제 당시 당원권 정지에 이어 세 번째 정치적 책임을 요구받았다고 아쉬움을 드러내면서도 과거 친박으로서 이런 식의 삼중처벌로서라도 책임지라면 기꺼이 책임지겠다고 전했습니다.
잔류파 중진인 원유철 의원 또한 당을 살려야 한다는 선당후사의 간절한 심정으로 당의 결정을 겸허히 받아들이겠다면서 저는 앞으로 대한민국과 우리 자유한국당의 미래를 위해 성찰하고 고민하면서 더욱 정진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이날 조강위의 인적쇄신의 기준 그리고 명단 분석, 주요 해당 의원들의 반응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데일리베스트는 지난 주말 조강특위의 명단 발표가 나온 직후 저희 데일리베스트 유튜브 커뮤니티에 명단을 올리고 이 소식을 재빠르게 구독자분들께 알려드렸었는데 구독자분들께서 많은 댓글을 달아주시면서 여러 가지 반응들을 보여주셨습니다. 물론 자유한국당이 되살아나기 위해서는 인적쇄신이 선행되어야 한다 또는 책임있는 인사들에 대한 문책은 필연적이라는 데는 여태까지 대체적으로 공감하는 여론들이 형성되어 왔지만 어떠한 조치가 단행되든 지지층 한 분 한 분을 만족시킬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날 발표된 명단을 두고 이구동성으로 나온 말들이 왜 김성태는 명단에서 제외되었나라는 볼멘소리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앞서 영상 초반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조강특위는 교체 대상의 기준을 이천십육 년 총선 공천파동 책임, 최순실 사태와 국정실패 책임, 분당 사태 책임, 지방선거 패배 책임, 일심 유죄 판결, 핵심 지지 지역 변화와 쇄신 등 기준으로 현역을 포함한 당협위원장을 교체 대상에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 기준을 가지고 교체 대상을 선정했다면 반드시 김성태는 포함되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김성태 의원이 우파 진영 내에서 부역자로 낙인 찍히며 타도의 대상으로 자리매김했다라는 점을 빼더라도 우선 김성태는 분당 사태의 책임이 있고 그 다음으로 지방선거 당시 원내대표를 역임했기 때문에 지방선거 패배의 책임이라는 기준에서도 자유롭지 못합니다. 또한 지방선거 패배 이후 그리고 지금까지 원내대표를 이끌었다는 것에 때, 것 때문에 면죄부를 주려 한다는 논리 또한 타당성이 전혀 없습니다. 원내대표를 하는 동안 우파 진영에서는 문재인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에 대적하지 못하는 자유한국당에 대한 원성이 매우 높았고 김성태 의원과 관련해 원내대표 시절 기억할 만한 것은 드루킹 특검 단식 농성과 농성 도중 괴한에 의해 아구창을 한 대 두들겨 맞은 것밖에는 기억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임기 마지막에는 납득할 수 없는 예산 야합으로 본인 지역구의 밥그릇 챙기기에만 몰두하며 임기를 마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성태는 살아남았는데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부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또한 김성태가 버젓이 한국당의 중진의원으로서 버티고 있는 한 자유한국당의 이른바 집토끼 지지 집단은 앞으로 돌아오기를 꺼려할 것이 자명할 것입니다.
뉴스를 마치면서 이번 조강특위의 명단 발표에 따른 실효성에 대한 예측과 파장은 조금 지켜봐야 할 듯합니다. 왜냐하면 당협위원장 배제 방침이 이천이십 년 공천 배제로 확정되는 것은 아니고 내년 이월 전당대회 새 지도부가 들어선 이후 회생 절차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현역 대규모 물갈이에 우려를 표명해온 나경원 원내대표도 십오일 비대위 회의 직후 재검토 가능성을 시사한 바 있고, 청산 대상으로 지목된 의원들의 반발 수위와 그에 따른 후속 행동들을 조금 더 지켜봐야 할 듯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께서 주의 깊게 보셔야, 보셔야 할 부분이 있는데, 이번 조강특위는 당을 해치고 나간 이른바 복당파 의원들을 대거 명단에 포함시켰습니다. 심지어 사무총장을 맡고 있던 김용태 의원까지 말입니다. 이런 기준과 명분을 이번 조강특위가 만들었다고도 볼 수 있는데, 이는 향후 바른미래당 탈당파가 자유한국당에 복귀하는 데 상당한 걸림돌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서 자유한국당 탈당파라고 하면 여러분은 선명하게 유승민, 하태경, 이혜훈 등을 떠올리실 텐데, 복당파에 대해 책임을 묻는다고 해놓고 얘네들을 받아들인다면 스스로 세운 기준을 스스로 무너뜨리는 꼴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한 점에서 이른바 반문연대하자며 바른미래당과 통합을 내심 바라고 있는 김무성, 나경원 등의 입장 변화도 여러분께서 유심히 지켜보실 필요가 있을 듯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서 말씀드렸지만 현재 가시방석에 앉아있는 듯 좌불안석일 김성태, 장제원, 살아남은 이들에 대해 앞으로 우파 시민들이 반드시 제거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그 일에 저희 데일리베스트도 적극 앞장서겠습니다.